안녕하세요, 춘혜입니다.
예,
자, 오늘은 쉽게 스쿼트를 해보기. 어, 해보기.
어, 해보기.
그래서 뭐 스쿼트 자세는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이렇게 정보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대부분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일단 기본적인 그 동작은 가슴을 펴고 엉덩이를 뒤로 뺀 상태에서 발바닥 그 보폭은 이제 골반이 열릴 수 있을 만큼 보폭을 잡아주고, 이제 무릎의 방향과 발끝의 방향을 같이 맞춰준 상태에서 어 그대로 이렇게 빼놓고 그대로 밑으로 쭉 이렇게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오는 건데,
음, 허리를, 어, 발끝 일직선으로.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설명이 있는데 이거를 적용시키는 게 크게 쉽지는 않거든.
어, 어,
운동을 진짜 했던 사람이나 이제 근육이 조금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밸런스가 조금 그냥 운동을 안 했어도 좋았던 사람이나 어, 원체 유연성이 좋았던 사람들이나 어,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요즘에 많지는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어, 음, 음, 맞아,
뭐 작업 환경이 컴퓨터 하는 작업 환경이나 어, 살도 많이 쪘을 뿐더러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체중이 좀 많이 나간다거나 아니면은 뭐 체형이 좀 많이 틀어져 있다거나 그러면은 일단은 이 기본적인 자세가 잘 안 돼.
어, 안 잡히지.
어, 그럼 억지로 뭐 안 되는 자세를 이제 잡는 거보다는 이제 잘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맞아. 최소한으로 이제 근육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
어, 어. 그래서 일단은 첫, 첫 번째 방법은 박스 스쿼트라고 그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방법이야.
음. 꼭 이런 벤치가 아니더라도 뭐 집에서 소파 이용해서도 그냥 많이 할 수 있는 어.
어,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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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일단은 벤치나 아니면 의자 같은 거를 갖다 놓고 이제 발바닥을 그 의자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잘 정돈해서 맞춰보세요.
음.
어. 엉덩이가 <laughs> 의자 중앙 쪽에 닿을 수 있도록 엉덩이를 그냥 중앙 쪽에 잘 맞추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본적인 자세, 그거를 이제 맞춰보면은 좋은데, 똑같이 맞춰볼 수 있도록 그냥 편하게 그냥 살짝 앉았다가
음. 음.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서고.
일어서고. 어. 그러니까는 이게 어떤 사람들은 내려가다가 뒷중심이 이렇게 무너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음.
어. 그래서 그거를 살짝 맞춰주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
이게 그냥 살포시 앉았다 일어서주고.
그래서 살포시 됐다가 일어나, 일어나고, 살포시 됐다가
어. 살포시 됐다가 일어서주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일 크게 주의할 점은 그러니까 이렇게만 안 되면 돼.
어.
어, 몰리면서 내려가거나 너무 벌어지면서 내려가거나.
어. 음, 그냥 잘 맞춘다고 생각하면 돼. 무릎이랑 발끝의 방향을 잘 맞춰놓고 운동을 진행, 진행을 하고, 그리고 그냥 진짜 털푸덕 앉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어. 내려갔다.
아, 맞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이거는 운동이 아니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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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냥 밑으로 앉는다고 생각하고 앉으면 되거든요.
천천히 버티면서. 어.
이것도 안 되는 사람들이 되게 있더라고.
맞아.
이것도 그냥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철푸덕 앉은, 앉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철푸덕.
천천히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맞아, 천천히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천천히가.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잘 해보려면은 짐볼!
어, 짐볼 이용해서도 할 수 있어.
짐볼에서 한번 해보는 게 좋은데 한번 해보러 가자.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짐볼로 이용해서.
짐볼을 이용해서 허리 위치에 이렇게 딱 대주고, 그 짐볼에서 하는 거는 상체가 잘 이렇게 숙여지는 사람들을 위해서 짐볼에서 하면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하는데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되게 <laughs> 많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폴더처럼 이렇게 접어졌다 펴졌다가 접어졌다 펴졌다가 어 계속 앞으로 쏠리고 그럴 수도 있거든.
음, 맞아. 이 무게, 무게중심 계속 앞으로 쏠리니까. 어.
근데 짐볼에서 하면은 조금 교정을 해볼 수는 있거든요.
아, 편하다.
<laughs> 짐볼은 자연스럽게 곡선을 이렇게 그리고 있으니까는 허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펴지는 동작이 나오거든요.
어. 허리하고 상체가.
어, 허리하고 상체가.
상체가
그래서 허리춤에 짐볼을 대주고 대준 상태에서 똑같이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고 뺀 상태에서 팔은 앞으로 드는 게 조금 더 좋겠죠. 그래서 그대로 밑으로 한번 내려가면 좋아요. 네, 그대로 밑으로 내려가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허리랑 가슴이 딱 펴지거든요. 다시 그대로 밑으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왔다가. 네, 여기서 강도를 조금 더 높게 하려면은 그대로 밑으로 내려가 보세요. 가슴 딱 펴고. 네. 여기서 이제 버텨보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하체 근력에 조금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네, 그래서 딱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은 다리 근육에 힘 많이 들어가요.
아, 아, 엄청 들어와요.
어, 어. 그래서 집중도가 높아질 수 있거든요. 버텨봤다가 이제 올라오고. 오케이. 스쿼트를 쉽게 하는 두 가지 방법 한번 해봤는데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연습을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다 돼. 어, 안 되는 사람들도 거의 대부분 다 되더라고. 그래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방법 하나, 하나.
있는 거.
그리고 짐볼을 벽에다가 두거나 해서 기대고 이제 스쿼트를 진행을 하는 거. 하나하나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이 늘 거예요. 그 스쿼트 하는 것도. 그래서 이렇게 오늘 스쿼트 잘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한번 배워봤고요. 저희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저희 튼형과 함께 활기차고 튼튼하게 보내세요.
좋아요.
안녕. <laughs>